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수시로 화장실을 방문해야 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현대인의 병으로 불리는 이것, 오늘은 예민해진 장 건강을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아우 선생님, 아우 선생님, 오늘은 어떤 건강 주제를 가지고 오셨을까요? 저는 조금 알 것 같긴 한데 어떤 걸까요?
네. 오늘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식사만 하면 배가 아픈 과민성 장증후군입니다.
어, 이 과민성 장증후군 정확히 무엇이고 어떤 대장의 문제일까요?
음, 우선 대장의 문제가 주를 이루지만 위장관 전체 기능의 문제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네.
음, 다른 기질적 요인 없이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이 배변 습관의 변화와 동반되어 육 개월 이상 반복적으로 나타낼 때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 주변에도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네.
주로 어떤 증상을 호소하게 되나요?
음, 주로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 배변 습관의 변화, 그리고 복부 팽만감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입니다.
아, 이렇게 방금 말씀해주신 배변 습관의 변화란 어떤 증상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뭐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을 의미할까요? 아니면은 먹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우선 그런 거를 통틀어서 이제 제일 쉽게 설명드릴 수 있는 게 대변의 딱딱함의 정도가 바뀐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너무 딱딱하면 우리가 변비라고 하고 너무 무르면 설사라고 하죠.
음.
그래서 과민성 장증후군을 이 대변 형태에 따라서 설사우세형, 변비우세형, 복합형으로 나눠서 보고 치료도 합니다.
혹시 복합형은 와, 제일 힘들겠네요.
설사랑 변비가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치료가 가장 힘든 타입입니다. 네.
이 밖에 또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네, 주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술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더 악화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아, 이렇게 화장실에 자주 가는 증상은 불안해서 또는 이제 조금 걱정이 되기 때문에 외출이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것도 그렇죠. 이제 우선 과민성 장증후군은 우리 이제 생명이나 건강에는 큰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삶의 질을 상당히 떨어뜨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혹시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과민성 장증후군의 유병률은 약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십 퍼센트면 많은 비중일까요?
네, 열 명 중에 한 명이니까 많이 앓는 편이죠. 특히 여성의 경우 남성보다 두 배 정도 많다고 하고요. 고령에 비해서 젊은 층이나 중장년층에 더 유병률이 높습니다.
원인을 알아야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과민성 장증후군은요, 발생 원인이 정말 궁금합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을 발생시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앞에 보시는 이 네 가지가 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음.
첫 번째는 위장관 운동의 변화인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장이 움직입니다.
오.
하지만 과민성 장증후군 환자의 경우 이 장의 움직임이 더욱 격렬하게 발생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장 과민성입니다. 음, 방금 전에도 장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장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이제 장에 대변이나 가스가 차서 장이 팽창될 때 그것을 느끼는 민감도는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뭐 장의 움직임이나 장의 팽창에 대해서 누구는 통증을 느끼고 누구는 통증을 안 느끼기 때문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네.
세 번째는 장내 세균 불균형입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장내 세균총은 다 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음식이 들어가면 가스를 빠르게 많이 만드는 장내 세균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이 그 장내 세균의 불균형 때문에 과민성 장증후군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혹시 이 장내 세균이 많으면 가스가 많이 생기는 건가요?
많다기보다는 장내 세균이 종류가 아주 여러 가지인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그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장 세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 가스를 혹시 참게 된다면, 사람들이랑 있어서 좀 참고 이렇게 가스를 못 나가게끔 계속 막는다.
네. 네.
그럼 혹시 몸에 건강에 이상이 생길까요?
큰 이상은 아니지만 배가 아프겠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끔 가다가 옛날에 비해서 이제 방귀가 늘었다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 참 어려운 문제죠.
네. 아, 그래도 참지 않고 배출을 해주는 게 좀 더 좋긴 하겠. 왜냐면 또 이거를 계속 배출하다 보면 버릇이 될 거 아닙니까?
크게 뭐 대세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고민이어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아, 네.
또 그렇다면 또 심리적 요인은 어떤 걸까요?
네 번째는 심리적 요인입니다. 아직 정확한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뇌랑 장은 신경물질로 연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것이 이제 장을 자극하게 돼서 과민성 장증후군을 발생시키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에, 장으로 가는 그런 영향이 좀 크다는 말씀이시겠네요.
네, 대표적인 예로 시험날 되면 다들 아침에 설사하러 친구들 많이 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이제 이거의 어느 정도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간은 그렇게 머리 스트레스랑 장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원인이 정말 다양한데요. 그만큼 치료에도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병원에 가서 진단은 또 어떻게 내려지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과민성 장증후군은 증상에 기반하여 진단하는 질환입니다.
이 말인즉슨 다른 그 과민성 장증후군과 비슷한 증상을 발생시킬 수 있는 염증성 장질환이나 대장암 같은 특별한 병이 없는 것을 확인을 해야지 진단을 내릴 수 있고요. 그, 진, 그 확인을 하기 위해서 대장내시경이나 혈액검사 아니면 복부 영상 촬영 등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경우에 내시경 검사를 받을까요?
원칙적으로는, 원칙적으로 과민성 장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대장내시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하지만 대장내시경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나 비용이나 이런 거를 이제 환자분이 병원에 오셨을 때 바로 시행하는 거는 어렵고, 그래서 실제 상황에서는 대장내시경을 바로바로 하기가 어려워서 대장내시경 없이 지금 바로 약물 치료를 들어가는 경우도 많은데요.
음.
하지만 항문에서 출혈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거나 야간에 소화기 증상으로 잠이 깨는 경우, 또는 오십 세 이상에서 갑자기 배변 습관의 변화가 동반되는 경우, 그리고 소화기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꼭 대장내시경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다른 질병이 아닐까 의심해 봐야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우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염증성 장질환이라는 병이 있는데, 초기 염증성 장질환이 과민성 장증후군과 비슷한 경우가 있어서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염증성 장질환이라는 것은 아직은 이제 명확하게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면역체계의 문제로 장에 염증이 생기는 희귀한 질환입니다. 말 그대로 희귀질환이어서 유병률은 낮지만 최근에 서구화된 생활, 생활 식단이나 아니면 이제 식품 보존제의 사용량이 늘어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서 과민성 장증후군인 줄 알고 이제 약만 복용하다가 염증성 장질환이 늦게 진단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
또한 대장암의 증상이 그 과민성 장증후군처럼 복통이나 그 배변 습관의 변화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아, 그렇다면 이 과민성 장증후군은요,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
우선 약물적 치료와 비약물적 치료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약물적 치료로는 진경제, 지사제, 변비약, 유산균제제, 그것도 안 들으면 이제 항우울제까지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비약물적 치료로는 그 저포드맵 식이 또는 적절한 운동 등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혹시나 이 처방받은 약만 열심히 잘 먹게 된다면 혹시 금방 호전이 될까요?
음, 경한 경우에는 약으로 금방 호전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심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약물이나 식이치료로도 호전이 안 되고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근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앞서 말씀해주신 저 포드맵 식이란 무엇일까요?
음, 저 앞에 보이시는 단어들의 그 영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이렇게 만든 단어인데요.
네. 아, 여기 떠 있는 이 단어들을 다 앞글자로 딴 게, 오.
예, 예, 앞글자를 따서 그거를 이제 포드맵이라고 읽고요. 이 결국 이제 쉽게 설명드리자면 장에서 쉽게 발효돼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 포드맵이 덜 포함된 저 포드맵 식단을 시행하면서 장에 가스를 덜 만들어서 과민성 장증후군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걸 목표로 합니다.
오.
음, 포드맵이 함량이 높은 식재료로는 이제 대표적인 게 배추, 무,
배추가 가스를 잘 일으킵니까?
네,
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배추, 무, 파, 고추, 마늘, 양배추, 수박, 사과, 버섯 등이 가장 유명하고요.
그리고요. 어? 네.
그리고 앞에 있는 단어들을 쭉 들으면 이제 김치의 재료까지요.
그쵸.
그래서 이제 한국인이 기본적으로 먹는 식재료에 이제 포드맵 함량이 높은 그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다 제하면은 먹을 게 별로 없긴 한데 저, 저 포드맵 식이는 과민성 장증후군의 매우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쵸. <laughs> 네. 아, 이렇게 한국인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이 김치잖아요. 결국 김치처럼 자극적인 음식은 장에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자극적인 음식에 고추, 마늘, 파 등의 이제 그런 포드맵 함량이 높은 식품들이 <laughs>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너무, 너무 좋아하잖아요. 혹시 그거 끊으실 수 있습니까?
그냥 먹고 아프겠습니다.
아, 저도 먹고 방구를 끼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렇다면 이 과민성 장증후군이 한번 생기게 된다면 완치를 기대하긴 좀 힘들까요?
네. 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완치의 개념보다는 평생 이제 관리하고 이제 보는 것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일단은 평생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관리를 위해서는 정말 중요 포인트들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중요한 거는 그 장을 자극하지 않는 건강한 <laughs> 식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고요.
어떡해. 예.
또한 이제 스트레스가 안 좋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주요 내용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과민성 장증후군은요, 원인은 어떤 걸까요?
음, 위장관 운동의 변화, 그리고 내장의 과민성, 장내 세균총의 불균형, 그리고 심리적 원인이 있습니다.
진단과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선 다른 기질적 질환이 없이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이 배변 습관의 변화를 동반하여 육 개월 이상 반복될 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약물, 식이요법을 통해 치료를 하게 되고요. 진단을 위해서 대장내시경, 혈액검사, 복부 영상 촬영 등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병원에 꼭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있다면 어떤 환자가 해당이 될까요?
항문 출혈이 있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거나 야간에 소화기 증상으로 잠에서 깨는 경우, 오십 대 이상에서 배변 습관 변화가 발생한 경우, 그리고 소화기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꼭 병원에 오셔서 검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과하게 예민해진 나의 장 문제, 과민성 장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결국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극적인 음식과 이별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실천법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